자, 안녕하십니까. 지브로의 염프로.
김 사장입니다.
예, 저희가 이 공간은 저희가 여러분의 구독자 20명 20명의 <laughs> 힘을 얻어서 사무실을 마련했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여기는 이제 김 사장이 개인 사무실이고요. 사무실을 조금 공간이 넓어서 저희 이렇게 촬영 장소로 활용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장소 협찬에 대해서 아유, 김 사장 감사합니다.
뭐 겸사겸사 지브로 사무실이죠, 뭐 거의.
겸사겸사, 그렇죠. 겸사겸사. 이제 다음 저희가 진짜 더 이제 여러분의 사랑을 많이 받게 되면은 더 정말 골프장다운 사무실을 차려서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뭐 이렇게 연습 타석을 칠 수 있게끔 하나 해놓고 그렇게 하면 소음이 좀 뭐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하는 거고.
그쵸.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시간에 설명이 조금 부족했던, 저번 시간에 저희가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횡설수설하고 막 정신이 없었죠.
와 진짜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무슨 말하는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이 부족한 것 같아서 간단하게 드라이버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지금 찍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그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이제 그 샤프트 스펙입니다. 샤프트 스펙. 샤프트의 이제 뭐 강도, 무게, 뭐 토크, CPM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많은데, 여러분들이 아시기에 제일 편한 거, 김 사장이 알기 편한 거는 그냥 무게랑 S인지 R인지 X인지 스펙을 좀 알면은 충분히 그 드라이버 선택에 문제가 안 되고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제 보시면은 이제 투어 AD라는 샤프트에 DI 제품에 6X라 써 있습니다. 6X 같은 경우는 60g대 그 스펙이 엑스트라 스티프라는 거예요. 엑스트라 스티프. 또 뭐 다양한 샤프트가 있으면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제가 갖고 있는 게 몇 개 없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요즘에 흔히 여러분들 보기 힘든 샤프트긴 한데 옛날에 많이 쓰던 이제 특히 미국 선수들이 많이 쓰는 스펙으로 여기 Flex X라 써, 안 보일라나? 보이나? Flex X, 자, weight 66g, 이거 뭐 토크 뭐라 써 있는 거야? 아, 이건 패스 편집해 주시고요. 이게 X, Flex X weight 66g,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얘기는 또 하나 더, 이건 R이었나? SR이었나? 얘는 SR이라 써 있네요. Flex, Flex, SR Flex. 오케이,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는데, 보통 샤프트에 이제 대부분이 그람수랑 flex가 적혀 있거든요. Flex 적혀 있는 거를 여러분 선택하실 때, flex 같은 경우에는 이 샤프트가 휘는 강도예요. 강도.
왜 그래? 진정해요. 자, 김 사장님도 한번 볼까요? 이게 휘는 강도. 이게 너무 강해서 잘 안 휘어지네.
X는 아예 안 이어진다는 거예요?
X가 제일 강한 거예요.
아,
그것도 설명드릴게요. 순차적으로 R, regular, 제일 약한 거. 그 다음에 SR. SR이 이제 스티프 레귤러라는 건데, regular, R이랑 S랑 중간 단계라 생각하시면 돼요. S 같은 경우는 stiff, X 같은 경우는 엑스트라 스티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정확한 명칭까지는 차차 이제 골프를 하다 보면 점점 알게 되는 거고요. 그 뭐 더블 X도 있고 뭐 triple X도 있고 하긴 한데, 그런 건 이제 저희랑 상관없는 이제 서양의 이제 거구들, 큰 힘을, 혹은 한국 분들, 동양적인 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힘이 좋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그 강도는 이제 스윙 스피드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스윙 스피드가 빠르면은 이게 많이 휘겠죠. 휘는 정도가. 자, 잠깐만 옆으로 가보실까요? 거기 계셔도 돼. 내려오는데 스윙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버리면 얘가 이렇게 이쪽으로 휘어버린단 말이에요. 이 휘는 게 내 스피드에 맞는 강도를 선택을 해야 적당히 휘었다가 펴지면서 더 그 임팩트가 더 강하게 맞아지는 역할을 하거든요. 반대로 스피드가 너무 느린데 강한 걸 해버리면은 나는 내려와야 되는데 얘가 안 따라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저번에 제가 쓰는 그 드라이버는 본인이 쓰기 너무 어려울 거다. 딱딱해서.
아, 딱딱해.
이게 말랑말랑해요. 이게 말랑말랑한 거야.
아,
자, 김 사장이 한번 눌러봐요. 위에서 얘를 눌러봐요.
안 부러져요?
부러줘도 돼요. 부러지면 사면 되지. 김 사장이. 돈 잘 버는데 뭐. 그리고 얘를 눌러봐요. 훨씬 딱딱하죠.
아, 네, 단단한.
이 강도가 좀 달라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람수, 무게는 그냥 간단해. 무게는 자기 힘에 따라서 그 컨트롤하기 편하고 뭐 쉽고 편하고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를 지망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벼운 걸로 좀 더 빠르게 쉽게 휘두를 수 있는 클럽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뭐 물론 이제 운동 역학에 의해서 무거운 물체로 때려야 더 큰 힘을 받는 건 맞는데, 스윙이라는 것 자체가 정확하게도 맞춰야 되고 똑바로도 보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무거운 걸 휘두르다 보면은 정확도를 못 해야 돼. 정확도가 떨어져요. 내가 하고 싶어도 힘이 딸리는 거야. 그래서 간단하게 무게랑 웨이트랑 flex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 선택 방법은 flex 같은 경우는 스윙 스피드, 스피드에 따라 다르고 웨이트는 진짜 그야말로 자기의 힘, 스트렝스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flex는 개인의 기호에 따라 조금 그 실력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지만 무게는 이왕이면 가벼운 쪽으로 선택을 좀 해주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근데 일단 좀 써봐야 알 것 같긴 한데,
네. 그렇죠. 이게 정확한 거예요. 맞아요. 일단은 그 스윙 스피드가 일단 일정해야 돼요. 내 스윙이 일정해야 되고 내가 방향이 일정하게 방향이 돼야 돼요. 이 flex 강도에 따라서 공 구질도 선택이 되거든요.
그럼 아직 제가 이걸 따질 단계는 아니네요.
그렇죠. 이제 시청자들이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따로 준비를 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김 사장은 그냥 닥치고 치면 됩니다.
그냥 아무거나 치면 되죠.
아무거나 아니고 약한 걸로 그냥.
저번에 이걸로 연습했을 때 좀 어려웠었는데,
아니, 이거, 아니, 그거는 이거라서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김 사장이 아직 못 쳐서 그래요.
드라이버.
그거는 당신 문제야, 그거는. <laughs> 간단하게 flex에 대해서, 그 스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더 디테일한 부분은 이제 김 사장도 실력이 좀 늘고, 여러분도 저희들과 함께 하면서 좀 더 실력이 늘었을 때, 좀 그 이해 정도가 좀 높아졌을 때 더 논의를 하도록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